스트레스를 줄이는 음식, 먹으면 행복해지는 음식, 스트레스를 받으면 달콤한 음식이 생각나죠. 그 중에서도 다크 초콜릿은 건강에도 좋고 기분 전환에도 도움을 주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제 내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다크 초콜릿은 단맛뿐만 아니라 항산화 물질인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몸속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플라보노이드는 혈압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효과도 있어 긴장을 푸는 데도 좋습니다. 70% 이상의 코코아가 들어있는 다크 초콜릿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코코아 함량이 높을수록 당분과 지방이 적기 때문에 건강에도 유익합니다. 하루 30g 정도 작은 조각 몇 개만 먹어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물론 과다 섭취는 피해야 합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당분과 칼로리 섭취가 늘어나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초콜릿을 그냥 먹어도 좋지만 아몬드나 호두와 함께 먹으면 더 고소한 맛과 영양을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 또는 다크 초콜릿을 녹여서 딸기나 바나나에 코팅해 간식으로 만들어도 맛있습니다. 아침에 귀리에 다크 초콜릿 조각을 섞어 먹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두 번째, 바나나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도 효과적이지만 에너지를 채우는 데도 아주 좋습니다. 바나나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세로토닌의 생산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세로토닌은 흔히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립니다. 이 호르몬은 우리의 기분을 안정시키고 불안을 줄여줍니다. 뿐만 아니라 바나나에는 비타민 B6이 풍부합니다. 비타민 B6은 뇌에서 신경 전달 물질을 생성하는 데 필수적인 성분입니다. 이 때문에 스트레스가 많거나 피곤할 때 바나나를 먹으면 기분이 훨씬 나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바나나는 간편하게 그냥 까먹어도 좋지만 스무디로 만들어 먹으면 더욱 맛있고 영양도 풍부합니다. 아보카도나 귀리와 섞어 만들면 포만감도 늘고 건강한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또 바나나는 간식으로 가볍게 먹기 좋을 뿐 아니라 운동 후에 에너지를 회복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다음 견과류는 오메가3 지방산과 마그네슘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뇌 건강에 좋은 영향을 주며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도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오메가3는 뇌의 기능을 활성화하고 기분을 좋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을 때 마그네슘이 급격히 소모되는데 견과류는 이 마그네슘을 보충하는 데 좋은 방법입니다. 호두는 뇌를 닮은 모양으로 잘 알려져 있죠. 오래전부터 뇌 건강에 좋은 음식으로 사랑받아 왔습니다. 아몬드는 단백질과 비타민 E가 많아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캐슈넛은 달달하면서도 고소한 맛이 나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줄이는 동시에 기분 전환에도 아주 좋습니다. 하루 한 줌 약 20에서 30g 정도의 견과류를 섭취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간편하게 먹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요거트나 샐러드에 곁들여도 훌륭한 간식이 됩니다. 또는 오븐에 살짝 구워 바삭한 식감으로 즐겨도 좋아요. 마지막으로 귀리는 복합 탄수화물이 풍부한 식품으로 천천히 소화되며 혈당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면 몸도 피곤하고 기분도 불안정해지기 쉽습니다. 귀리를 먹으면 몸과 마음이 진정되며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귀리에는 세로토닌 생성을 돕는 비타민 B군도 들어있어 더욱 효과적입니다. 아침 식사로 오트밀을 만들어 먹으면 하루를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우유나 플랜트 밀크에 불려 간편하게 섭취하거나 과일과 섞어 먹으면 맛과 영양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또한 귀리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오트밀 쿠키, 그래놀라바 또는 스무디 볼에 섞어 먹는 등 방법도 많습니다.